얘는 형 지금까지 참은 거야.
그래, 애기야, 스물여섯 살이야.
아, 아주 뭐 폭풍 같은 눈물을 흘렸습니다. 아, 표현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함께 또 같은 방향을 보고 가지 않나 싶습니다.
맞아, 맞아.
열다섯 번의 마스터 백 점 만점으로 최재명 씨에게 점수를 눌러주십시오. 자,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사러 오신
재명 씨의 색깔을 찾아가더니 결승에 또 이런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. 오늘 재명 씨 그 열리질 노래 듣고 어, 제 노래지만 참 노래 좋네요. 네.
아, 맞아.
어떻게 나왔을까요?
너무 잘했어.
어, 몇 점입니까?
어떡해.
특별하고 저희는 하기 때문에 몇 점입니까?
떨려. 완전 떨려.
어,
점수는 오!
백 점!
입니다.
너무 잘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근데 이제 저는 점수보다도 그냥 어, 마스터님들 피드백 하나, 그리고 형들하고 대화 하나, 배움 하나가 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최재명 씨 무대가 마음에 들었다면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음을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육공 번 바랍니다. 부탁드립니다.
그동안.